안녕하세요. 전주 기린초등학교 4학년 학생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래는 얼굴을 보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새학기를 맞이해야 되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개학이 연기되어서 조금 답답하고 어려운 점들이 무척 많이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4월 16일 온라인 개학이 이루어지게 되어서 이제부터 그 온라인 학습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학습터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가입하기 전에 이 인터넷을 어떠한 것으로 이용을 할지 한번 먼저 선생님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집에서 인터넷을 할 때는 보통 이 익스플로러를 쓰거나 이렇게 구글 크롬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쓰는데 이 익스플로러는 하고 이 구글 크롬하고 해서 이 구글 크롬을 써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익스플로러로 여러분들이 e학습터를 가입을 들어가게 되면은 진도율이 체크가 안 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아직 이 e학습터가 서버가 이렇게 안정적이지 않아 가지고 익스플로러보다는 이 구글 크롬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e학습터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익스플로러밖에 없으면은 이 창을 띄워놓고 그 네이버에다가나 구글 크롬이라고 치시면은 이 구글 크롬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이 다운을 받으면 그 절차대로 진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구글 크롬을 들어가면 열리게 됩니다. 자, 이제 구글 크롬을 깔았으면은 여기다가 한번 e학습터로 들어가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검색창에다가 e학습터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뜨고요. 자, 여기 보면 e학습터 홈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도록 하세요. 우리는 전라북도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 전북 지역 초중학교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뜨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을 닫기를 누르고 여기 보면은 여기 e학습터 꾸미어지는 학습 공간이 있어요. 우선 이것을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으면은 나중에 그 구글 크롬을 열었을 때 여기만 클릭을 하면은 바로 e학습터로 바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하면 조금 더 편리하겠죠. 그래서 즐겨찾기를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들이 다른 데로 만약에 다른 사이트가 열리거나 구글 사이트가 이렇게 열리거나 했다가 이걸 클릭을 하면은 바로 e학습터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학습터 로그인이 있어요. 자, 여기 로그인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이디가 두 개가 뜨는데 우리는 에듀넷 아이디 로그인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해주고 아이디와 비밀을 쓰는데, 선생님 전 아직 가입이 안 되어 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가입이 되어 있는 친구들은 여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적고 로그인을 해주면 되는데 아직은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 여기 밑에 보면은 에듀넷 회원가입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다가 클릭을 해줍니다.
자, 클릭을 해주면 회원가입에 대한 약관들이 있고 이것들에 대해서 읽어보시고 동의를 하시면은 여기에 모두 동의합니다 하고 체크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들은 여기 사이트에서는 교직원, 학생, 일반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이 학생이기 때문에 여기 학생에다가 그대로 클릭을 해주시고 학생 이름을 써줍니다. 여기다가 만약에 장서희면은 장서희라고 쓰고 남자, 여자 선택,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선택, 그 다음에 아이디 어떤 거 할지 선택, 비밀번호 뭐 할지 이렇게 다 기록을 해주고, 이 학교 선택에서는 여기다가 전주기린초등학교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여기서 초등학교를 눌러주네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전주기린초등학교 뜨죠. 그리고 여기다가 꼭 4학년이라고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가입을 할 때. 그래야 4학년 안에 들어갔을 때 4학년 교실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주기린초등학교 4학년 누르고 다음을 누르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아직 미성년자라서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해요. 부모님 핸드폰 동의를 해주시면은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가입이 다 끝났죠? 자, 가입이 끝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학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e학습터 로그인이라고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에듀넷 아이디로 로그인, 여기에 자기 비밀번호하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laughs> 선생님 딸로 우선 한번 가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입을 하면은 이 상태가 될 거예요. 전주 기린초등학교가 떠 있겠죠. 자, 그러면 나의 학습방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학교에 지금 4학년에 이렇게 반들이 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불어반도 있고 4학년 1반, 테스트반, 4학년 2반, 4학년 3반, 4학년 있는데 지금 이게 4학년 3반이면 4학년 3반, 4학년 2반이면 2반 이렇게 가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수강 신청이 있어요. 여기다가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럼 수강 신청 담임교사 확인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수강 신청 하시겠습니까? 받을 거예요. 그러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는 말이 뜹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바로 학습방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이거를 선생님이 승인을 해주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신청을 하고 제가 이제 승인을 해주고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들 승인을 해주면은 여러분들이 가입이 이제 완료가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로그인을 해주면은 이렇게 학급 목록에 2020 전주 기린초등학교 4학년 3반이 뜰 겁니다. 여기서 입장하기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담임 선생님과 이수 기준과 학습 기간과 학습 학기가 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할 거는 여기 4월 13일 날에 먼저 여러분들 수업하는 것을 테스트를 할 거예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클릭해서 들어오면은 이렇게 국어 영상이 있고 수학 영상이 있을 거예요. 물론 지금 테스트 기간이기 때문에 두 개밖에 선생님 강의를 올려놓지는 않았는데 4월 16일부터는 선생님 더 많은 강의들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은 국어가 이렇게 있어요. 자, 국어를 클릭을 해주기 전에 여기 보면은 여기에는 하나의 그 주제가 있고요. 여기 두 개의 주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하나, 두 개의 주제가 있고요. 여기는 하나밖에 주제가 없습니다. 자, 먼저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강의가 뜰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보면서 노트에다가 알게 된 점과 궁금한 점 이런 것들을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그것은 이제 또 노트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어 수업이 끝났으면은 두 번째 이제 수학 수업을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주제 전체 보기를 클릭하면은 자, 여기 보이죠? 여기 보고 이 영상을 또 보고 이제 학습을 진행을 합니다.
지니와 준이의 생각 이야기.
수학에 대한 내용을 보고 마찬가지로 알게 된 점과 궁금한 점 이런 것들을 노트에 적어서 이제 그 노트를 이제 제출을 할 거예요. 제출하는 방법은 여기 보면 이렇게 또 두 번째 이 내용 있죠. 이걸 클릭을 하면은 그쪽 숙제를 과제를 올릴 수 있는 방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 4월 13일 과제 게시판 해가지고 나타납니다. 여기서 등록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학습했던 내용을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4월 13일 학습한 학습 정리 노트, 학습 노트 정리 올립니다 하고 여기에 사진을 찍어서 파일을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또 이렇게 이 숙제를 핸드폰으로 바로 찍어서 올릴 수 있는 방법을 또 다른 영상으로 이렇게 알려줄 테니까 우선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면은 등록을 여기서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숙제가 올라가게 된 겁니다. 그러면 그날에 배운 이 강의를 다 마치고 노트 정리까지 마치면은 하루에 이제 배워야 할 내용이 끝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하루에 대한 이런 학습이 완료된 것으로 선생님들이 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천천히 따라하다 보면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궁금한 사항은 이제 선생님들께서 4월 13일이랑 14일 날 전화할 때 또 궁금한 거 그쪽으로 또 문의를 주시면은 선생님이 정말 아는 한에서 그 다음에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서버가 또는 이 프로그램이 익숙치 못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교육청과 또 전화를 해보고 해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학습하는데 조금이라도 무리가 없도록 선생님 최대한 도와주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